서막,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현존. 안녕하십니까? 진리를 찾아가는 여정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공기보다 더 실제적인 존재, 바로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에 대해 이야기 나누려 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영혼의 깊은 울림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이 귀한 메시지가 더 많은 분들에게 닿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흘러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누군가에게는 생명을 살리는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꽉 막힌 출근길 지하철 아닌가요? 아니면 고요한 새벽, 홀로 깨어있는 방 아닌가요? 혹은 3만 피트 상공을 날고 있는 비행기 아닐 수도 있습니다. 장소가 어디든 상관없습니다. 우리가 믿는 기독교 신앙의 가장 놀라운 신비는 당신이 어디에 있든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 창조주 하나님과 즉시 대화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는 종종 하나님이 멀게만 느껴집니다. 마치 끊어진 전화기처럼 신호는 가는데 응답이 없는 것 같은 답답함을 느낄 때가 있죠. 오늘 우리는 그 연결을 다시 회복하는 비밀, 바로 성령님, Holy Spirit에 대해 깊이 파고들어 보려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2000년 전 하늘로 올라가시며 제자들에게 아주 충격적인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요한복음 16장 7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생각해 보십시오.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전부였습니다. 갈릴리 해변을 함께 거닐고 기적을 눈앞에서 목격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내가 떠나는 게 너희에게 더 좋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도대체 왜일까요? 이 역설적인 말씀 속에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거대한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교제, 만약 예수님이 육체를 입고 지금 이 땅에 계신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도 전 세계 수십억 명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이스라엘 텔아비브 행 비행기 표를 끊을 것입니다. 갈릴리 언덕은 인산인해를 이루겠죠. 여러분이 예수님께 단 하나의 질문을 하기 위해 줄을 선다면 아마 평생을 기다려도 차례가 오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육체를 입으신 예수님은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주무셔야 하고 드셔야 하며 한 장소에만 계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다른 보혜사, 즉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성령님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십니다. 그분은 여러분이 잠 못 드는 새벽 침상 곁에도 계시고 바쁜 업무 중인 사무실 책상 아래에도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떠나시는 것이 우리에게 유익이라고 말씀하신 이유입니다. 이제 우리는 줄을 설 필요가 없습니다. 비행기 표를 끊을 필요도 없습니다. 지금 그 자리에서 내 안에 계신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성령님을 단순히 어떤 에너지나 바람 혹은 능력 정도로만 생각합니다. 성경에 비둘기같이 임하셨다, 바람처럼 불었다는 표현 때문이죠. 하지만 그 선수가 바람같이 달린다라고 해서 그 선수가 진짜 바람은 아닌 것처럼 성령님은 비둘기도 바람도 아닙니다. 그분은 지정의, 지성, 감정, 의지를 완벽하게 갖추신 인격체, person이십니다. 코이노니아, 친밀함과 경외함의 조화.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13장 14절에서 축도할 때 이렇게 말합니다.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여기서 교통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코이노니아, 코이노니어입니다. 한국 교회에서는 종종 친교라고 번역하지만 이 단어는 훨씬 깊은 뜻을 품고 있습니다. 그것은 동반자 관계, 파트너십, 공유, sharing, 그리고 친밀함, intimacy를 의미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아주 중요한 개념이 있습니다. 친밀함, intimacy, 이라는 단어의 라틴어원을 살펴보면 흥미롭게도 두려움, 피어, 혹은 가장 깊은 내부라는 의미와 연결됩니다. 이것은 모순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어떻게 친밀함이 두려움이 될 수 있을까요? 한국 문화에는 웃어른을 공경하고 어려워하는 경외, 경외의 정서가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함은 친구처럼 가벼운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주의 창조주 앞에 섰을 때 느끼는 압도적인 거룩함에 대한 경외심, 즉 거룩한 두려움, fear of the Lord, 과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시편 기자가 말했듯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며 참된 친밀함의 시작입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이 거룩한 경외감 속으로 동시에 가장 깊은 사랑의 관계 속으로 초대하십니다.
이것은 일방적인 독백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목소리를 듣고 싶어 하시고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싶어 하십니다. 사도 바울의 여정을 보십시오. 그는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 성령께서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라고 말합니다. 그는 끊임없이 성령님과 대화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쉬지 않는 기도의 본질입니다. 관계의 세 가지 차원, 육체, 혼, 그리고 영. 이제 우리는 관계의 깊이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관계에는 세 가지 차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육체적, 피지컬 차원, 두 번째는 혼적, soulish 차원, 그리고 가장 깊은 단계인 영적, spiritual 차원입니다. 요한복음 20장에 등장하는 도마의 이야기를 기억하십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듣고도 도마는 믿지 못했습니다. 내 손가락을 그 못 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8일 후 예수님이 나타나 도마에게 말씀하십니다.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는 예수님을 만져보고 나서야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때 예수님은 아주 의미심장한 말씀을 하십니다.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우리는 흔히 예수님이 도마를 꾸짖으셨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 이것은 관계의 차원에 대한 심오한 진리를 선포하신 것입니다. 육체적인 보고 만짐을 통해 맺는 관계보다 보이지 않는 영으로 맺는 관계가 훨씬 더 차원 높고 복되다는 선언입니다. 현대 사회를 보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육체적인 매력에 끌려 관계를 시작합니다. 그러나 육체는 늙고 변합니다. 육체적인 관계만으로는 영원한 사랑을 지속할 수 없습니다. 그 다음 단계인 혼적인 관계, 즉 감정과 생각의 공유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것 역시 한계가 있습니다. 인터넷과 소셜미디어의 발달로 사람들은 얼굴 한번 보지 못한 사람과 깊은 감정적 교류를 나누기도 합니다.
심지어 가족보다 온라인상의 낯선 이에게 더 깊은 속마음을 털어놓는 비극적인 일들도 일어납니다. 이것은 혼적인 결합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보여주지만 동시에 그것이 삐뚤어지면 얼마나 위험한지도 보여줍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최상의 관계는 영적인 연합입니다. 놀라운 사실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예수님과 3년 반 동안 동거동락하며 밥을 먹고 잠을 잤습니다. 육체적으로 가장 가까웠던 사람이죠. 반면 사도 바울은 육체로 계신 예수님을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습니다. 그는 다메섹 도상에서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만났을 뿐입니다. 그런데 베드로후서 3장을 보면 베드로가 바울의 편지를 언급하며 그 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다라고 고백합니다. 심지어 베드로조차 바울이 깨달은 영적 깊이를 다 이해하기 어려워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예수님을 한 번도 못 본 바울이 수제자 베드로보다 그리스도의 비밀을 더 깊이 알 수 있었을까요? 그 답은 바로 성령님께 있습니다. 바울은 육체가 아닌 성령을 통해 그리스도의 본질, quintessential nature를 꿰뚫어 보았습니다. 그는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라고 선언했습니다. 육체의 한계를 뛰어넘어 성령 안에서 그리스도의 마음 깊은 곳까지 탐험한 것입니다. 당신의 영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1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의 사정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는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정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여러분의 가장 깊은 속마음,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한 고민과 진심은 오직 여러분의 영만이 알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가장 깊은 계획과 마음은 오직 성령님만이 아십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하나님은 그 성령님을 우리 안에 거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성전, 템펠입니다. 구약시대의 성전은 하늘과 땅이 만나는 유일한 장소였습니다. 이제 성령을 모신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바로 그 만남의 장소입니다. 이것은 엄청난 특권입니다. 멀리 하늘에 계신 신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하나님과 속삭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각자에게 고유한 사랑의 언어로 다가오십니다. 부모가 자녀의 성향에 따라 다르게 대화하듯 하나님은 어떤 분에게는 세미한 음성으로, 어떤 분에게는 마음의 평안으로, 혹은 성경 말씀을 통해, 때로는 환경의 변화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친밀함입니다. 부부가 오랫동안 함께 살면 눈빛만 봐도 상대방의 마음을 읽을 수 있듯이 성령님과 시간을 보내고 대화할수록 우리는 그분의 미세한 신호를 감지하게 됩니다. 그것은 웅장한 천둥소리가 아닐 수 있습니다. 마음속에 떠오르는 작은 감동, 아, 하나님이 지금 이것을 원하시는구나 하는 내적 증거, inward witness, 일 때가 많습니다. 맺은 말, 지금 말을 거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이후로 성령님을 단순히 교리적인 존재나 신비한 힘으로만 대하지 마십시오. 그분은 지금 여러분 곁에, 아니 여러분 안에 살아계신 인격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통을 감내하시고 부활 승천하셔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최고의 선물입니다. 이제 조용히 눈을 감고 그분께 말을 걸어보십시오. 성령님, 환영합니다. 내 안에 계심을 믿습니다. 저에게 말씀해 주시고 하나님의 깊은 마음을 가르쳐 주십시오. 이 친밀한 교제가 시작될 때 여러분의 삶은 더 이상 외롭지 않을 것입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과 지혜가 여러분의 삶을 이끌어 갈 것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비밀을 성령님을 통해 날마다 발견하는 기쁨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신앙 여정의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에 충만하기를 기도하며 다음 시간에도 영혼을 깨우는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을 통해 이 은혜의 여정에 계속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평안하십시오.